네, 반갑습니다. 전국에 계신 카르다노 에이다 holder 여러분들. 한 1년 만에 뵙는 것 같아요. 그동안 하락장에 좀 많이 고생하신 것 같은데, 제가 1년 만에 여러분께 찾아온 배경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저는 블록체인을 공부하고 조사하는 것을 좋아하는데, 작년에 제가 전자화폐 역사에 대해서 공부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공부 중에 전 세계에서 최초로 전자화폐를 개발한 david chaum이라는 박사를 알게 됐고, 그 박사님이 현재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것을 확인했어요. 그 프로젝트 이름은 XX 네트워크고요. 디지털 온라인 세상 속의 개인정보가 보호되어야 한다는 철학을 갖고 디지털 프라이버시 외길 인생 40년을 쏟아부은 david chaum 박사라는 사람을, 그분은 이제 1980년도에 eCash라는 논문을 발표했고 90년대 중반에 디지캐시라는 회사를 설립했다가 파산을 했어요. 근데 그 중앙 집중식 익명 결제 시스템인데 미국 정부의 끝없는 견제로 결국엔 파산을 했는데, 근데 이제는 오늘날에는 블록체인의 등장으로 좀 많이 판도는 바뀌고, chaum 박사님의 그 재도전이 시작됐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속칭 eCash 2.0, 기술명은 elixxir고요. 프로젝트명은 XX 네트워크. 양자 보안에도 견딜 수 있는 디지털 프라이버시 보호 중점 layer 1 블록체인 네트워크. 이 시스템 내에서 프라이버시 생태계가 조성이 되고, 현재 두 개의 탈중화 DApp이 있는데, 저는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되게 확신이 생겨서 여러분들께 좀 소개시켜드리고자 해서 이 영상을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어떤 네트워크 프로젝트인지 한번 여러분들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 뭐 투자를 하는 거는 본인의 판단이니까 한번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프레젠테이션을 제가 한번 시작할 건데요. XX 네트워크, 제가 원래 채널은 카르다노 에이다 채널이었는데, XX 네트워크도 너무 매력적인 네트워크라고 생각해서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XX 네트워크의 슬로건은 Your life should be yours, 이렇게 해가지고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이어야 합니다. 이렇게 나왔고, 개인정보 보호 messaging 결제 플랫폼 블록체인 네트워크라고 합니다. 예. 오늘은 2023년 2월 14일이고 제가 어저께 이거 파워포인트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만들었으니까 한번 참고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XX 네트워크란 무엇인가? 예. 암호화폐의 선구자, 1982년도에 논문을 발표한 david chaum 박사님은 개인의 메시지가 그 온라인 세상 속에서 그 누구한테도 노출될 수 없어야 된다라는 신념을 갖고 40년 동안 이 분야에서 연구를 하신 분입니다. 예, 온라인 익명 결제, 온라인상에서도 현금처럼 추적 불가능한 결제 시스템이어야 한다고 항상 외치던 박사님인데요. 이번에 그 XX 네트워크 프로젝트는 양자 저항 기술을 적용해서 양자 컴퓨터로도 해킹이 불가능한 네트워크로 만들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프로젝트를 만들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방금 전에도 설명했지만 david chaum 박사님은 전 세계 최초로 전자화폐를 만드신 분이고요. 그 당시에는 이제 블록체인 방식으로 탈중앙화 방식이 아니라 중앙 집중형 방식으로 프로젝트를 만들었었는데 90년대 초반 디지캐시를 설립했지만 탈중앙화가 아닌 은행을 통해서 결제되는 중앙 집중형 암호화 시스템이었기 때문에 실패를 했어요. <laughs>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도 1억 달러를 기술 이전 제시를 했지만 데이비드 차움은 패키지당 한 카피당 2달러로 요구를 해서 협상이 결렬됐다라는 기사도 있었고요. 뭐 미국 정부의 끝없는 견제로 결국에는 파산을 하게 됐다고 그렇게 지문에 나와 있네요. 이제 데이비드 차움의 두 번째 도전이 시작되고 개인의 메시지가 절대 중간에서 노출될 수 없는 구조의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만들고자 합니다. 또한 양자 컴퓨터로도 해킹할 수 없는 구조의 블록체인 네트워크, 이렇게 만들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네, 다음. 자, XX 네트워크 팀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팀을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여기 주소에 보면 XX 파운데이션 org/directory에 가면은 이제 그 재단에 어떤 분들이 있고 이런 것들을 다 볼 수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david chaum, 차움은 디지털 화폐 창시자이자 프라이버시 기술의 근본적 혁신과 암호화 보안 선거 시스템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이 두 번째 리차드 T, 이분이 조금 유명하신 분이라고 들었어요. 그 david chaum 박사님이랑 2005년도서부터 같이 일을 해왔더라고 하던데, 이분에 대해서 제가 좀 더 조사를 해보고 나중에 영상을 한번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여기 올렸던 거는 2023년 2월 13일 기준이에요. 14일이 아니라. 네트워크가 발행량이 총 10억 개, 1 billion. 예, 자체 순환 공급은 이렇게 일십 백 천만 1억 6,933만 9,896 XX가 있고요. 시가총액, 이게 중요해요. 시가총액. 왜냐? 하나로 약 530억 원이면은 뭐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일반적인 순위로서는 엄청 낮은 단계죠. 그죠? 예. 그 순위, 코인 마켓캡 순위도 4,500이라서 이 제가 코인 마켓캡에서 이 코인을 보고 나서 아, 이거 진짜 매력 있다. 이거 시총 100위 안에 들면은 정말 10위권 안에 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또 이제 거래소 볼륨, 이게 지금 단점 하나가 XX코인은 그 MEXC 거래소 단 한 군데에만 지금 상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하루 볼륨이 한 2,200만 원 정도 선인데, 이제 거래소 여러 개 상장이 되다 보면은 아주 많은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 예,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증명 방식, 증명 방식을 오타 썼네요. <laughs> 지분 증명 방식으로 폴카닷이 쓰고 있는 엔포스, 예, nominator라 그러죠. 엔포스 지분 방식으로 네트워크가 구동이 되고 있고, layer 1 프로젝트입니다. Layer 1 네트워크 안에서 생태계가 조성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 생태계 중에서 지금 XX 메신저와 스픽이지라는 DApp이 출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다음 용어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XX 네트워크 중에 이제 그 기본적인 기술명은 elixxir라고 합니다. elixxir. 원래 XX 네트워크라는 프로젝트 전에 elixxir라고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예, elixxir는 블록체인 기반 messaging 결제 플랫폼의 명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메신저 안에서도 이제 블록체인 암호화폐가 거래될 수 있게끔, 결제까지 될 수 있게끔, 예, 만들어준 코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안에서 elixxir 말고 praxxis라는 게 있는데, 이 praxxis는 양자 컴퓨터의 수준의 저항성을 갖추고도 속도, 확장성, 보안을 확장시키는 블록체인 기술 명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elixxir와 praxxis의 이 XX를 합쳐서 XX 네트워크 프로젝트명이 됐고요. 그 안에서 돌아가는 화폐가 XX코인이라고, 예, 이렇게 나와 있네요.
CMIX가 무엇이냐? CMIX는 메인 핵심 기술이에요. XX 네트워크에서 그 메시지를 전달하는 믹싱 기술입니다. 섞는 기술을 이제 CMIX라고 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영상 또 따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xxmessenger, XX 네트워크에서 사용되는 첫 번째 DApp인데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이게 웹3에서는 프라이버시가 보호가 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 xxmessenger 같은 경우에도 제가 따로 추후에 영상을 만들어 드릴 건데, 카카오나 뭐 일반적인 텔레그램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노출될 수 있는 그런 건덕지가 있는데 XX 메신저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영상을 또 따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더 조사해 본 게, 기본적으로는 staking이라는 거는 뭐 일반적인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알고 있을 거예요. 내가 갖고 있는 암호화폐를 그 메인 네트워크에 참여시켜서 mainnet의 블록 생성, 뭐 관리 이런 일을 시키고 그 이자로 보상을 받는 행위를 staking을 한다고 하고 있고요. Validator, 네트워크 안에서 블록 생성, 관리를 하는 검증자 노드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검증자. 예. 그걸 노드 컴퓨터라고 그러는데 XX 네트워크를 제가 노드를 한번 돌려보려고 만들어 봤는데 컴퓨터가 두 대가 필요하더라고요. 다른 PC에 비해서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네. Nominator는 내가 갖고 있는 코인을 지명하는 사람들을 통칭해서 nominator라고 부릅니다. XX 네트워크 layer 1 블록체인 transaction은 투명하고 공개적으로 누구나 볼 수 있다라는 점이 있고, 이 XX 네트워크가 자체 그 네트워크 explorer가 있어서 그 안에서 모니터링 가능할 수 있는 구조로 돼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 엄청 쉽거든요. 이것도 제가 나중에 브라우저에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layer 2는 CMIX에서 제공되는 솔루션이다. 블록체인 자체 transaction이 프라이버시로 보호받는 것이 아니고, 지캐시나 모네로 같은 거는 이제 프라이버시 코인이라고 해서 자체적으로 이제 코인을 익명성을 보장해 주는 건데, XX 네트워크는 layer 1 체인이기 때문에 프라이버시에 중점을 둔 플랫폼이라고 말할 수 있고, 자체 그 프라이버시 코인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 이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XX 네트워크는 현재 370개의 노드가 운영 중에 있고, 노드 개수를 제한을 했어요. 370개 안에서 그러니까 운영되지 않는 노드는 운영을 중지시키고 투표에 따라서 새로 요청하는 사람들을 보고 이제 nominator가 지명하는 사람들이 지명자가 많거나 인기가 있으면은 선출이 돼서 검증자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예, 그렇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장 말씀드리고 싶었던 사항이에요. 그 XX 네트워크를 내가 만약에 투자를 한다고 한다면 내가 믿을 수 있는 요소, 신뢰할 수 있는 요소가 뭐가 있고 내가 믿을 수 없는 요소, 불안한 요소가 무엇이 있을까 제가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표를 만들었는데 일단 신뢰할 수 있는 요소, 요거는 뭐 이제 기본적으로 뭐 암호화폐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david chaum 박사님, 예, 막강한 인플루언서죠. 예, 세계 최초 40년간 디지털 정보 세상에서 개인정보가 보호되어야 되고 익명 결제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사상가적 마인드의 david chaum. 이게 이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강력한 개발자와 개발진 이렇게 써 있어요. 제가 이거 웹사이트에서 조사를 해봤어요. 개발진들이 누구고 디스코드에서도 좀 알아봤는데 되게 투명하게 누가 누군지 공개돼 있고 디스코드 안에서 자체에서도 이제 어떤 식으로 개발돼 있다라는 거, 이게 제가 질문을 하면은 뭐 바로바로 답변해주고 뭐 이런 게 있어서 이 부분도 제가 또 나중에 너무 디테일한 거를 제가 한꺼번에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 다음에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은 시세 분출이라는 거. 예. 베타넷이 2021년 11월 달에 런칭이 됐고 이제 작년 여름에 22년 8월에 MEXC 거래소, 지금은 거래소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많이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예. 그 다음 최초 양자 저항 기술 블록체인 네트워크라는 거. 잠깐만요. 이게 화면이 좀 잘려가지고. 예. 그리고 첫 번째 탈중화 앱이라고 XX 메신저가 있다는 거. 이 XX 메신저가 지금 이 프로젝트의 첫 번째 DApp인데 가장 핵심적인 메신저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많이 있었는데, 일단 이거는 제가 추후에 영상을 올려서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 자, 그 다음에 불안한 요소, 이런 뉴스 같은 경우에는 뭐 항상 나오기 때문에, 예. 미 정부와 정보국의 끝없는 견제가 있겠죠. 예. 달러 패권에 도전하면은 <laughs> 어떻게 되는지. 예. 90년대 이캐시가 결국엔 파산을 했죠. 예, 달러 패권에 도전할 수 없다. 감히 전자화폐가 어디 달러 앞에서 <laughs> 이런 말들이 있었고요. 뭐 미국 정부는 항상 견제를 하고 있잖아요. 뭐 테러 방지를 이유로 국가 정보 보안 이런 걸 핑계를 이유로 많이 뭐 견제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얼마 전에 영화 스노든을 유튜브로 좀 본 적이 있거든요. 그 미 정보국이 이제 개인정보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나와 있었는데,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한번 추천드릴게요, 그 영상. 그리고 불안 요소 제가 지금 가장 신경 쓰고 있는 거, 이거 마케팅의 부재, 홍보의 부족. 지금 뭐 한 4, 5개월 됐는데 마케팅이 없어요. 유튜브 채널도 있고 텔레그램 채널도 있고 디스코드도 있는데 이게 너무 알려지지 않았으니까 사람들이 뭐 들여다볼 생각도 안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뭐 내년 후년 뭐 다음 뭐 불장 때 조금 이슈가 되면은 개인정보 뭐 quantum computing 이런 거에 이슈가 되면은 분명히 저는 이 XX 네트워크가 상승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불안 요소 또 중에 하나가 이제 거래소가 단 한 곳밖에 없다라는 거, 유동성이 조금 없다라는 거, <laughs> 예, 이것도 있습니다. 예, 거래 볼륨이 너무 많다는 거. 그리고 의문점 하나는 또 이제 레이어 1 플랫폼이 많잖아요. 제가 지금 좋아하고 밀고 있는 카르다노 같은 경우도 레이어 1 플랫폼이고 이더리움도 있고 뭐 폴카닷도 있고 알고랜드도 있고 여러 개 있는데, 이 수많은 경쟁 플랫폼들 사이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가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의문이 들긴 해요. 예. 하지만은 XX 네트워크는 뭐 양자 컴퓨터라는 핵심 키워드가 있고 또 뭐 프라이버시 보호에 관련된 네트워크를 만든다고 하니까 저는 좀 솔직히 좀 기대가 되거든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디지털 민주주의라는 철학적인 성격이 강해서 가격에 크게 동요하지 않음, 이렇게 써놨는데, 이 david chaum 박사님은 뭐 컨퍼런스에 여러 군데 나오세요. 근데 혼자서 그렇게 나이가 70 가까이 되는데 돌아다니면서 프라이버시를 강조를 하면서 돌아다니는데 그 모습 좀 씁쓸하더라고요. <laughs> 그 나이 먹고 그렇게 돌아다니는 것 자체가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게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데 어떻게 사냐? 우리나라에 상장 거래소가 없어요. XX 네트워크는. 그래서 MEXC라는 중국계 싱가포르 거래소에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이 우리나라 트래블 룰 때문에 조금 다이렉트로 구매하기는 어렵고 우회를 해서 이 코인을 사야 되거든요. 어떻게 사야 되냐면은 일단은 업비트에서 원화로 트론을 매수하고, 다음에 바이낸스에서 트론 입금 주소를 만든 다음에 바이낸스를 보냅니다. 예. 그리고 바이낸스에 갖고 있는 트론을 MEX 트론 입금 주소를 만들고 이쪽으로 보내요. 예. 그 다음에 그 트론을 USDT로 매도를 하면은 이제 그 USDT로 XX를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매수한 XX를 XX 네트워크 mainnet에 보낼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mainnet에서 지갑을 만드는 방법도 제가 따로 나중에 영상을 만들 거예요. 지금 제가 이 영상 하나에다 모든 것을 다 소개시켜 드리기는 좀 어려우니까 그 점 좀 참고해 주시고, 그 XX 네트워크 mainnet 지갑 주소 만드는 거는 이 사이트 wallet.xx.network 가면 만들 수 있는데, 이 지갑 만드는 방법도 제가 추후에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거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을 제가 여기 써놨는데요. 일단은 여기 제가 써놓은 것처럼 DYOR, Do Your Own Research. 뭐 제가 지금 했던 이 PPT에 XX 네트워크에 대한 모든 정보가 있는 건 아니니까 본인들이 한번 직접 여기 보시는 분들이 조사를 한번 해보시고, 이거 매력 있는 코인인데 이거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쓴 것 중에 최근 챗 GPT하고 이제 자기가 원하는 그림을 그려주는 인공지능 기술이 있어요. 그 인공지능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서 이제 소름 끼치는 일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라이버시의 중요성을 점점 실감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참고만 해주시고요. 여러분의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SNS에 올려지는 뭐 자신의 이름, 얼굴, 사진, 지금 이 순간에도 인공지능이 뭐 수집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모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얼굴의 신체와 특징, 뭐 목소리, 음성 다 저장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제가 최근에 알게 된 게 있는데, 인공지능 기술 중에서 음성 데이터를 뽑아가지고 완전 똑같은 사람이 다른 말을 하는 그런 기술도 있더라고요. 그거 보고 진짜 소름이 돋았어요. 왜냐면은 그런 기술을 이용해가지고 보이스피싱 기술이 점점 진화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써놓은 거고요. 자신의 이름 키워드 하나로 현재 모든 것이 디지털 온라인 속에서 감시되는 사회가 과연 나타날까요? 이미 우리 사회는 CCTV로 돌려 있다고요? 모르는 소리입니다. <laughs> 이건 조금 더 공부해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알게 될 것 같습니다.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 SNS 사용하자는 말자는 의도가 아니라 디지털 프라이버시에 대해서 조금만 더 공부를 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쓴 글은 david chaum 박사님은 자신의 일생을 40년, 예, 1980, 70년대 말서부터 시작을 했다고 하니까, 예, 그 미 정부가 정보국이겠죠. 예, 칠레 대통령의 이메일을 몰래 감시하는 것을 이제 환멸을 느끼고, 예, 이 길을 걸어왔다고 합니다. 그 david chaum 박사님이, 예, 사이퍼 펑크, 개인정보를 중요시하는 사이퍼 펑크의 일원이기도 하죠. 예. 뭐 저는 투자에 있어서 그녀의 말을 믿지 않습니다. 하지만 40년 동안 자신의 모든 삶을 온라인 프라이버시에 쏟아부은, 예, david chaum 박사님의 신념은 뭐 믿어볼 수 있다고, 예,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제 프레젠테이션을 마치겠고요. 저는 원래 에이다 카르다노 채널만 올리고 있다가 지금 XX 네트워크도 너무 매력을 느껴서 이거에 관련된 영상들을 좀 다음 달, 이번 달에서부터 계속 올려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사시는 거고, 뭐 아닌 분들은 <laughs> 어쩔 수 없겠죠. 예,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리겠고요. 뭐 다음 주 정도에 영상 XX 관련된 영상을 아마 한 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